드디어 첫수 나왔습니다. 새벽에 나온 9치입니다. 우와, 따. 우와. 오, 뭔 힘이 이렇게 세냐? 야, 힘 장난 아니네? 야, 넌 내가 뜰 차례를 써주마. 딱딱거립니다, 그냥. 힘 대박. 오늘 재밌겠다, 여기 낚시가. 아, 또 힘 잘 쓴다, 진짜. 여기 붕어들 멋져 보입니다. 아주 힘이 진짜 좋습니다. 야. 와, 얘는 씨알이 좀 되네요. 저건 템포를 좀 다르게 가져가봐야. 우와, 뭐야? 우와, 뭐야? 아, 따. 우와. 힘 봐라. 아, 따, 너 제대로다. 아, 뭐 째는 힘이 이렇게 장사야, 애들이. 손에도 깜짝 또 뗐습니다. 제발.
얘는 빵 좋은 애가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애들하고는 빵이 다른데 여기 굉장히 낚시할 맛이 나네요. 지금 5월착자인데요. 잡을 때마다 힘에 잠깐씩 놀라고 있습니다. 오, 진짜 큰 놈이다. 붕어 아니에요. 인삼이다. 엄청 놈. 와, 좋다. 허리급인 줄 알았는데 33입니다. 아, 힘 대박이다 진짜. 지금은 1시 40분 한낮입니다. 물색이 엄청 맑아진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런 시간에는 그냥 쉬는 게 낫습니다. 이게 또 저녁 시간하고 새벽 밤 이때 또 물색이 좋아지거든요. 그때 또 낚시 시작하면 됩니다. 지금은 완전히 눈에 띄게 맑아졌습니다.
다 된 건가?
뭔지 먹을 거야? 아니면
이거 물 있잖아요, 물. 주간에 잠깐 잠을 자려고 했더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잠을 못 잘 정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차에서 잠깐 에어컨 틀고 조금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이 엄청 높았거든요. 청태가 떴다가 이제 시원해지면 이제 점점 가라앉습니다. 아까 낮에는 청태가 막 둥둥 떠다녀가지고 굉장히 불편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케미 불이 켜져 있습니다. 저쪽에 계시는 우리 형님께 전화해 보니까요, 저쪽도 완전 말뚝이라고 하네요. 밤낚시가 거의 안 된다고 합니다. 좀만 더 보고 있다가 판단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밤낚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전체가 말뚝입니다. 그냥 잠깐 자고 어제처럼, 어제 아니죠, 오늘 새벽처럼 일찍 일어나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 4시 20분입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4시 반에 첫 예신이 시작됐거든요. 오늘과 똑같은 시간에 시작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제가 장대 비슷한 칸 세대를 폈다는 것은 지금 저 부분에 떡밥을 집중 투하해서 집어군을 형성해서 딱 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마 어제보단 더 많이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. 오늘은 어제와 또 다른 양상입니다. 어제는 이미 입질을 한번 받은 시간인데 지금 조용합니다. 왔다! 왔다! 야, 얘는 좀 묵직한데?
오. 아유. 상당히 씨알 좋은 놈 나왔습니다. 얘는 허리급이 되려나? 힘 잘 씁니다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와, 허리급이네요. 37입니다. 시간 새벽 5시 46분입니다. 어제보다 입질은 늦게 왔지만 씨알이 더 커졌습니다. 아, 더 기대가 되네요. 아, 채비 터졌다. 아, 채비 터졌다. 찌를 갖고 가붙네. 형님 원줄 갖고 나옵니다. 왔다 왔다.
뺏긴 원줄도 찾아냈어.
아, 오. 월척이 한 마리 더 나오네요. 턱걸이급. 31입니다. 아, 뭐야? 제가 이곳에 와서 봤던 물색 중에 오늘이 가장 맑습니다. 원래 어제 같은 경우는 아까 새벽까지도 여기 앞에까지밖에 안 보였거든요. 이렇게까지밖에. 근데 지금은 저기까지 다 보입니다. 바닥이. 물색이 엄청 맑아졌습니다. 딱 그에 걸맞게 입질도 딱 끊어져 버리네요. 야, 하루 차이로 정말 심하게 차이 나네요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달빛소류지입니다. 작년에 달빛소류지 10,000명 이벤트 때 당첨이 되신 신익정 인삼팀, 그 팀에서 달빛소류지 소환권을 발동해가지고 제가 충남 금산에 와봤습니다. 저는 충남 출조는 처음입니다. 이곳이 금강의 상류 부분에 해당한다고 하네요. 금강이 올해 엄청 핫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다른 분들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. 막 사자도 잘 나오고 대물 자원이 굉장히 많은 곳 같네요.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저렇게 수초도 좀 멀리 이쁘고 산으로 이렇게 딱 둘러싸여 있고 물도 좋고 아주 멋진 곳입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붕어들이 <laughs> 찌를 몸통까지 쭉쭉 올린 다음에 탁 챔질하면 손맛, 그 째는 맛이 엄청 좋아가지고 어제 오늘 진짜 즐거운 낚시가 됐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월척 6마리, 오늘은 월척 2마리. 어제는 물색이 훨씬 좋았거든요. 그 전날 전전날 비가 와가지고 활성도가 순간 좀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맑아가지고 붕어가 조금 안 나오겠지만 오늘 더 큰 붕어가 나왔습니다. 제일 큰 녀석이 37cm. 손맛이 진짜 끝내줬습니다. 그리고 저를 초대해 주신 신익정 홍삼 대표님께서 저희 이 영상을 보시고 홍삼이나 인삼 제품을 주문해 주신 분께는 사은품을 두둑하게 드리기로 했거든요. 제가 부탁드렸습니다. 좀 잘해주라고. <laughs> 혹시 필요하신 분께서는 한번 주문해 주시면 굉장히 잘해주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입질은 끊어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청소 깨끗이 하고 같이 우리 팀원들, 우리 같이 낚시한 일행들끼리 맛있는 밥 해먹고 이제 짐 싸서 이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즐거운 낚시였습니다, 오늘. <laughs> 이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많이 잡았네요.
아, 달리는데?
저번에 밤에 올 땐 몰랐는데 산세가 진짜 멋지네요. 경치 구경하면서 철수합니다.